특히 지리적으로는 흥남부두와 가까웠던 함흥과 흥남 사람들은 부두로 향하는 국군과 유엔군을 쫓아 흥남부두로 몰려들었습니다.
두 달 정도면 다시 그, 그러니까 국군과 연합군, 유엔군이 다시 와서 이 지역으로 다시 들어올 거다. 우리 고향으로. 그러니까 잠깐 나갔다 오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그렇게 뭐 별로 망설임이 없고 오히려 저 군인들의 행렬을 나도 따라가야 안전하게 가 있다가 다시 돌아올 거니까 사실 그렇게 그 떠나는 거 자체 떠나고 싶어요. 갔다가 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.
육이오 때 안 나오고 일사후퇴 때 왔어요.
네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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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눈이 막 오고 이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불 갖다 이렇게 배, 응, 배 안에서 아들 온다고 덮어주고 갔다가 한 일주일 있으면 오는데, 응, 그렇게 하고 갔대.
씌워줬구나. 음, 음, 음. 음. 맞아. 다들 그랬잖아요.
응, 한 일주일 있으면 온다고 그래.
뭐, 음, 음, 음,
그런데 이렇게 됐어요.
맞아.
나는 어머니가 있으니까 못 가갔으니까 저희만 가서 거기에 한 달, 한 달이고 열흘이고 이제 그렇게 피란 갔다가 오라고. 그래서 이제 그거 완 거야. 그냥 열흘 있다 오려고 나왔지. 나오다가 나와갖고 이렇게 오래된 거야.